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영 변호사이고 법무법인 슈가스퀘어의 창립자이자 현재 대표 변호사입니다. 법무법인 슈가스퀘어는 강한 내적 동기와 도전 정신을 가진 변호사들이 보다 좋은 법률 서비스를 만들기 위하여 뜬 로펌입니다. 기존 네이버 블로그든 기존 컨텐츠들이 쌓여있는 플랫폼들이 이제 광고 경쟁으로 과열되고 좋은 컨텐츠가 상위에 올라오지 못하고 abusing 컨텐츠들이 이제 앞에 포진되는 속에서 저희 법무법인의 좋은 컨텐츠를 의뢰인들과 잠재적 의뢰인들한테 어떻게 좀 소구력 있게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SEO에 진심이고 좀 좋은 컨텐츠들을 가진 회사들이 이미 좀 블로그로 활용하고 있는 인블로그를 알게 돼서 인블로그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인블로그가 아무래도 구글에서 잘 검색이 되고 물론 네이버에서도 검색이 잘 되지만, 그래서 정말로 좋은 양질의 콘텐츠를 찾으시려는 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저희 블로그로 유입이 되시고, 그래서 저희 법인에 상담 요청을 하시는 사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블로그 글을 보시고 본인 상황을 그대로 옮겨 적은 줄 알았다, 이 정도로 공감해 주시기도 하고, 저희가 어떤 사안의 위험성에 관해서 설명드렸던 내용이 본인한테도 바로 적용되는 것으로 이해하셔서 아, 그렇다면 여기 한번 연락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내용에 관한 저희의 깊이나 진정성을 이제 글을 통해서 읽어주셔서 이제 연결이 되어 오셨고, 그렇게 그만큼 저희 블로그 내용을 깊이 또 진지하게 읽으셨다는 건 그만큼 검색하다가 들어오셔서 저희의 다른 컨텐츠들도 많이 둘러보셨다는 건데, 그렇게 저희가 블로그가 이제 좀 잘 정돈이 되어 있다는 것이 또 의뢰인들한테 소구가 된 것 같습니다. 카테고리를 여러 개 잡는 기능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기존 블로그 같은 데 보면 카테고리 하나 안에 이렇게 서브 카테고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카테고리를 여러 개를 잡을 수가 있고요. 저희가 서비스가 또 원스톱 서비스를 지향을 합니다. 어떤 사건이 민사나 형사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민사, 형사, 법무 다 이렇게 여러 개 걸쳐 있을 수가 있는데, 하나의 컨텐츠에 여러 카테고리가 잡히면 저희가 다 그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의뢰인들이 카테고리를 통해서 들어오시더라도 그 안에서 원하시는 내용을 찾을 수가 있어서 좋고, 저희도 이렇게 저희 컨텐츠가 함유하고 있는 그 메타의 설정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도 좋습니다. 그냥 한탕 하고 가시려면 인블로그 하시지 않고 그냥 다른 거 하시면서 paid 마케팅 하면서 고생하실 <laughs> 수도 있는데, 천천히 영차영차, 그리고 이 업에서 본인이 진심을 담아서 하신다 그러면 인블로그 통해서 컨텐츠 잘 쌓아가시는 것을 권합니다.